안녕하세요. 새벽 3시 타로입니다. 마음이 가거나 눈이 가는 카드를 뽑아주시고요. 카드 선택 후에 번호를 공개하도록 할게요. 카드 선택 시간 10초 드리겠습니다. 번호 공개할게요. 1번, 3번, 4번, 2번, 5번입니다. 1번 리딩 시작할게요. 1번 여러분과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상대분과는 서로 상처를 좀 주고받은 것 같아요. 이 소드 3번이 아주 강하게 두 장이나 떴는데요. 특히 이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에게 마음의 상처를 좀 많이 받은 모습인데요. 이 상대방 분은 겉으로는 그것을 드러내지는 않고 있어요. 오히려 겉으로는 이렇게 여황제처럼 아무렇지도 않은 평소와 같은 모습으로 지내고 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상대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 상황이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마치 관계가 다 끝나도 좋다는 마음이 강하신 것 같은데 이전부터 쭉 안 좋은 상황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것이 이번에 터진 것으로 보이기도 해요. 여하튼 상황이 서로 끝내고 각자의 길로 가자라는 마음까지도 먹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하지만 흐름상 그렇게 관계가 완전 단절돼 버릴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이 상황을 예를 들면 예를 들어 가족관계라면 내가 독립을 그냥 해서 집을 나와버린다든지, 친구 관계라면 이제는 그 친구를 안 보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인 카드들을 보면 가족과 관련된 갈등으로 보이기는 하거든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의 상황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황에 한번 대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하튼 이 흐름을 본다 해도 좀 한동안은 떨어져 있는 모습이 보여요. 여러분이 정말로 원하는 것은 혼자 편안하게 있고 싶어 하는 것인데 또 한편으로는 이런 갈등을 해결하는 마음이 있고요. 상대방 분께서도 지금은 해결하는 마음, 또 새롭게 관계를 세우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두 분이 지금 화를 내고 확 끝내버리고 싶다라고 하면서도 또 새롭게 관계를 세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같은 결이라고 느껴져요. 이런저런 과정에서 나름대로 적절한 해결책을 찾아가는 모습이고요. 서로를 약간씩 오해하고 있는 모습으로도 보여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예를 들어 엄마와 자녀의 모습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엄마는 자식이 안정적인 길로 갔으면 하고 자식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 진심을 서로 오해를 하는 거예요. 자녀 같은 경우는 다 큰 자신을 엄마가 통제하려고 한다라고 오해를 하고요. 엄마는 자식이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을 죽이고 있다, 놀고만 있다라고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상처를 주고받는 모습이고요. 지금은 아예 안 보고 살 것처럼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서로가 좋은 해결책, 화해라든지 이해라든지 그런 방향으로 나가는 모습이고요. 그동안 서로 싸워가면서라도 했던 대화가 있을 것이고 그것을 각자가 좀 곱씹어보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결국에 여러분은 독립을 한다든지 친구라면 좀 가끔 본다든지 상사라면 선을 긋는다든지 또 회사라면 이직을 할 수도 있겠어요. 아예. 그런 식으로 하면서 예전에 없던 거리가 상대방과 좀 생기는 모습이고요. 하지만 이렇게 거리가 생기는 것이 여러분에게 오히려 좋은 것이라고 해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더 편하고 나 자신에게 더 집중할 수 있는 힘이 될 거라고 하네요. 조언점 카드로는 전갈자리 신월이 떴는데요. 두려움을 벗어 던지라는 의미의 카드고요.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기가 왔다는 의미의 카드이기도 해요. 또 이렇게 신월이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 이제까지와는 다른 상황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의미고요. 또 그 과정에서 두려움을 버리라고 조언해주고 있네요. 어쩌면 여러분의 관계가 이렇게 새로 정립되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큰 도움, 또 큰 성장의 발판이 되는 듯해요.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마음고생이 힘들면 힘들수록 새로 시작하는 모습은 더 밝게 빛날 수 있다고 해요. 1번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것이 잘 해결되기를 기도할게요. 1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번 리딩 시작할게요.
지금 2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상대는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해요. 지금 여러분은 하고 싶었던 것을 하면서 어느 정도는 완성을 이루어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함께 의기투합하는 모습이에요. 또는 조금의 실패를 겪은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도 어쨌든 그 실패에서 배우신 것들이 있고 또 그 실패를 발판 삼아서 또 한 단계 무언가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그것은 여러분이 기존에 생각했던 일, 좋아하는 일일 가능성이 높고요. 상대방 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대하기에는 편안한 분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감정 조절도 잘 하시는 분이고 또 여러 가지 일을 노련하게 처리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거든요. 어쩌면 두 분이 동업을 하셨거나 함께 좋아하는 일을 추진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일을 하시더라도 두 분이 좋아하는 일, 재밌게 할 수 있는 일이라는 느낌이 들고요. 여기 이렇게 Lovers 카드가 두 장이나 함께 떴는데 두 분의 성향이 좀 달라요. 그래서 맞지 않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 Lovers 카드가 상당한 매개체가 되어줄 것으로 보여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은 좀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은 스타일인 것 같고요. 상대방 분은 반대로 마음이 좀 넓고 추진력이 좋아 보이거든요. 서로 부족한 부분을 많이 채워줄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이 무언가 좀 더 배워본다거나 내 일에서 무언가를 하나 더 발전시키거나 추가하고 싶다고 한다면 이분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상대는 여러분과 성향이 좀 다르다 보니까 어쩔 때는 여러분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을 너무 예민하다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생각이 너무 많다라고 느끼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생각만 하고 추진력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좀 상반된 모습이긴 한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여러분을 이해하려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 보여요. 이렇게 흐름을 본다면 두 분은 처음에는 서로 조금은 불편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뒤로 갈수록 흐름은 좋은 모습이고요. 처음에는 좀 서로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동업이라면 수익 부분에서 좀 서로 예민했다든지, 동료 사이라면 일의 배분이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예민했다든지, 같이 무언가를 도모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과정이기는 해요. 그런 것들이.
그런데 이제는 그런 시기를 좀 지나서 같이 승리를 꿈꿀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고요. 지금 여러분이 함께 더 잘해보고자 여러 가지를 고민하고 결정해야 하는 일들이 있는 가운데 같이 상의하고 의지가 되는 분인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여러분이 함께 하다가 어느 시기가 되면 소강 상태가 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서로 좀 멀어지는 시기가 올 듯한데요. 그것은 서로에게 안 좋게 멀어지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여러분이 몰두할 만한 어떤 대상이 생기는 것으로 보여요. 뭔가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야 한다거나 혼자서 깊은 고민을 해야 할 만한 상황이 생긴다거나 그런 모습이라서 그 시기에는 동료의 도움보다는 나 자신에게 집중하고 한번 열심히 해보는 그런 시기가 올 것 같아요. 만약 그런 시기가 와도 상대방 분과는 잘 지낼 수 있을 걸로 보여요. 그런 세세한 것에 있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하는 사이는 아닌 것 같고요. 두 분이 어떤 사이인지, 가족인지 친구인지 동료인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서로 도움을 주고 또 의지를 줄 수 있는 관계, 그러면서도 서로 너무 얽매이지 않을 수 있는 관계라서 딱 적당한 거리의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조언점에는 여러분의 노력이 시험대에 올랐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떴어요. 서로 다른 성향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일이나 여러 가지를 같이 해나가면서 서로 부딪히는 것들을 어떻게 조절하고 이겨낼 것이냐, 여러분에게 물어보는 카드이고요. 동시에 여러분이 그것을 잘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말해주는 카드이기도 해요. 조금 더 노력한다면 이 반달에서 보름달로 가듯이 감정의 평화와 교감을 이끌어내고 또 서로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구간이 올 거라고 해요. 이번 여러분들의 원만한 인간관계를 기도하면서 리딩 마무리할게요. 3번 리딩 시작할게요. 3번 분들은 상대방 분과 일하는 비즈니스 관계 또는 회사 동료, 그런 것으로 가장 크게 보이지만요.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여러분의 상황에 대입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상대방 분과 잘 지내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되는 관계라기보다는 여러분의 노력이 좀 필요해 보이는 모습이고요. 상대방 때문에 약간은 선택이 필요한, 그러니까 상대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다 라고 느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은 밝고 명랑하고 대인관계가 아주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딱히 사람 관계에 기대를 많이 하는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 밝고 명랑한 면이 없지는 않지만 그것은 사회생활을 하기 위한 어느 정도의 페르소나인 것 같고요. 사람과 친해지더라도 자신만의 선이 있어서 그것을 쉽게 넘게 하지는 않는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사람이 떠나가든 다시 친해지든 거기에 큰 의미를 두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하지만 이 사람이 영악하거나 겉과 속이 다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인간관계에서 좀 초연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 나름대로는 그동안 사람에 대해서 많이 느낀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마음이 형성된 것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쉽게 믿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느낄 때 간혹 상대에게 좀 밀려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 사람을 바라볼 때 속을 알 수 없다라고 느낄 것 같기도 하고요. 아주 친했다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쩔 때는 거리감이 느껴졌다가 또 어쩔 때는 살가웠다가 하니까 여러분은 좀 왜 이러지? 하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상대방이 일부러 그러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원래 천성적으로 좀 개인적인 성향이 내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보이는 것은 상대방이 여러분을 어쩌면 평가를 하는 입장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잘했다, 이것은 잘못했다 하면서 상대방이 여러분을 마음속으로 좀 가늠해보는 그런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3번 여러분들이 이 상대방 분에게 조금은 고개를 숙여야 하고 또는 도움을 받아야 해서 이분에게 좀 의지를 해야 하는 모습으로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처음에는 좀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 보여요. 이 사람은 내가 좀 다루기가 힘들다, 이런 생각을 좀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러다가 아, 얘는 원래 이렇구나 하고 좀 알게 되는 모습으로 흘러가기도 하고요. 어쩌면 상대방분이 여러분보다는 좀 연장자이거나 나보다 상사이거나 또는 사수, 그런 것이어서 여러분이 이 사람에게 좀 맞춰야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이 사람이 하는 그런 부분을 예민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여러분과 이 상대방분의 관계는 꾸준하게 흘러갈 것이라고 해요. 서로 조금씩 알아가면서 쭉 유지를 해나가는 그런 흐름이고요. 이 스타카드와 펜타클 2번 카드를 봐도 여러분이 아주 친해지거나 아주 멀어지거나 하는 모습보다는 지금의 모습을 유지하면서 적당한 거리로 계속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카드는 제가 한 장을 더 뽑아봤는데 컵 3번이 나왔어요. 이 카드로 봤을 때 시간이 꽤 지나서야 여러분과 이분은 약간의 인간적인 교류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 개인적인 식사를 한다든지 사적인 이야기를 한다든지 하면서 서로의 마음을 터놓는 모습, 서로 재밌게 즐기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 상대의 모습 때문에 좀 혼란스러운 분들은 아, 그냥 그 사람은 그렇구나 하고 내버려 두고 나의 일에 집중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만약 이분이 가족이라고 해도 아무리 가족이지만 여러분이 조금 종잡을 수 없는 면이 이분에게 있기 때문에 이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라는 리딩이 오고 있어요. 조언점 카드로는 북교청 카드가 떴는데요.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곳으로 나오라고 하고 있어요. 과거의 모습, 여러분이 과거의 모습이나 이런저런 모습을 버리고 새롭게 시작해야 한다는 의미고요. 여러분을 기분 좋게 하는 방향으로 일을 생각해 나가야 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독립성을 좀 길러야 한다는 의미도 있어요. 혹시라도 여러분이 이분에게 도움을 많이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면 자신이 스스로 하는 일의 범위를 점차 늘려갈 필요가 있고요. 이분의 감정을 신경 쓰시는 패턴을 버리고 자기 자신에게 몰두해보라는 의미도 있어요. 3번 여러분들도 항상 평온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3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번 리딩 시작할게요. 4번 여러분들은 어떤 새로운 것을 시작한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인내심과 절제력 또는 감정조절 등 부단한 노력을 하셔야 하는 환경으로 보여요. 그에 걸맞게 여러분은 그런 노력을 또 하고 계시는 걸로 보이네요. 여기 이렇게 절제 카드가 동시에 떴어요. 여러분은 퀸펜타와 절제 카드가 같이 떴기 때문에 상당히 마음이 큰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 나에게 잘 맞지 않는 일이나 사람이 주어져도 임기응변으로 걸맞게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느껴져요. 아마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싫어하더라도 그 사람이 그것을 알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은 처신을 세련되게 할 수 있을 듯해요. 어떤 상황인지 제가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황에 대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대방의 성향은 여러분이랑 좀 반대인 듯 보여요. 상대방 분은 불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행동파로 보이고요. 강한 추진력으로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일단 그냥 시작해보려는 기질이 보여요. 또 4번 여러분들은 반대로 좀 천천히 일을 추진하려고 하고 마음의 준비도 좀 필요하고 준비도 좀 돼야지 움직이는 성격이기 때문에 이것을 서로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서로 맞을 수도 있고 부딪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상대방 분은 함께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아주 열정적인 사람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도우려는 노력을 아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을 좀 돌보고픈 마음, 여러분을 좀 보호하고 싶은 마음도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부딪힘보다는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려고 노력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어쩌면 예전부터 함께 해왔던 분으로 보이기도 해요. 이 컵 6번 자체가 과거에서부터 오는 감정이기 때문에요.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 대한 좋은 감정을 과거에서부터 꺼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쨌든 여러분에게 우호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본다면 여러분은 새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현실적인 생각보다는 막연한 생각들을 좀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에 대해서도 속속들이 잘 알지는 못했던 것 같기도 하네요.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도 많았던 것 같은데 새로 막상 시작을 하면서 아, 내 생각과는 많이 다르구나 하는 것을 몸소 체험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타워 카드가 떴는데 아마 여러분은 생각대로 변화가 일어났던 것 같지는 않고요. 이렇게 관계의 흐름에서 뽑아본 카드이기 때문에 상대방분과 좀 연관이 있어 보이고요. 어쩌면 이 일이 상대방분과의 불화로 작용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서로 다른 성향 때문에 일이 어긋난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인간관계 자체에서 오는 서로의 틀어짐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두 분은 좀 오래 전부터 이어져 온 사이인 것 같기 때문에 두 분이 쉽게 관계를 끝낼 분들은 아닌 것 같기는 하거든요. 여러분이 이렇게 절제카드와 스트렝스 카드가 함께 떠서 힘든 상황을 해결해 나가면서 여러 가지 인내라든지 많은 배움을 얻었던 모습이고요. 여러분이 이분과 잘 이겨내신다면 상대방과 이렇게 Wands 3번으로 지금보다는 더 나은 미래를 그릴 수 있다고 해요. 지금보다 훨씬 좋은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조언 카드는 제가 이렇게 두 장을 뽑아봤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인내심이 좀 많이 필요한 관계로 보여서 그렇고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아주 좋게 생각하고 협력적이기는 하지만 두 분의 관계에서 여러분이 많은 것을 좀 주도해야 하고 또 참아내야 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바꿀 수 있다는 카드의 의미가 돼요. 그리고 이 함께 뜬 쌍둥이 자리 신월은 제 생각에는 이 두 카드를 함께 보자면 상대방 분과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눠야 할 것으로 보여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이 선택을 하실 수 있다는 의미의 카드거든요. 지금 상대방 분과 계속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셔도 되는 카드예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께서 지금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고 조금의 변화를 원하시고 하신다면 이렇게 쌍둥이 자리의 조언대로 서로 깊은 대화를 좀 많이 나눠보고요. 서로를 알아갈 시간을 좀 새롭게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합의점을 좀 찾아내야 할 듯 보이기도 하거든요. 뭔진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지금 많이 참아내는 모습이 좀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조언을 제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이 쌍둥이 자리 문구에서도 서로 대화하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라고 적혀져 있네요. 어떤 상황인지 참 궁금하기도 하네요. 4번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뜻하는 바대로 일이 모두 잘 진행되기를 바라면서요. 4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5번 리딩 시작할게요. 5번 여러분들은 상대와 좀 부딪히는 모습이시네요. 상대가 가족인지 동료인지 친구인지 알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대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은 좀 완고하신 분들이에요. 여러분을 좀 통제하고 컨트롤하려는 마음이 있을 듯해요. 상대가 누구이든지 딱히 나쁜 뜻은 없어 보이지만 그것이 여러분에게는 많이 답답하게 적용되는 것 같아요. 만약 회사라면 원칙을 고집하는 상사, 여러분이 의견을 쉽게 말할 수 없는 상대라서 답답하고 좀 숨이 막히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것 같고요. 가족이라도 마치 완고한 아버지나 남편의 모습이라서 여러분의 성향과는 맞지 않는 모습이세요. 어쩌면 회사라든지 계약을 맺은 업체와 돈 문제로 좀 골치를 겪는 모습도 보이거든요. 그런데 상대방이 말이 술술 통하는 분이 아닌 것 같아서 좀 답답하게 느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상대는 여러분을 당연한 일부라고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해요. 회사 직원이라면 당연히 내가 돈을 줬으니까 내 부하지, 넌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지 이런 느낌이 있고, 가족이라도 내 가족이니까 당연히 내 울타리 안에 있어야지 하는 느낌이라서 그런데 여러분도 만만치 않은 성향인 것 같거든요. 여러분만의 기준이 있고 그 기준이 옳지 않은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이 맞다고 생각하고 상대방 분은 상대방이 맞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은 이 사람과 이제는 그만할 때가 됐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떠나려는 모습이 보이고요. 여러분은 이미 결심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떠나는 방향으로 행동하려는 모습인 것 같고요. 상대방에게는 이 결정이 좀 청천벽력 같은 모습으로 다가와요. 겉으로 보이는 것과 달리 상대는 여러분의 행동에 꽤 충격을 받는 모습이고요. 이 상대방 분은 애초에 변화를 싫어하고 변화를 힘들어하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는 이런 갑작스러운 행동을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흐름을 봐도 서로 상처를 주고받은 모습이에요. 누가 더 상처를 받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여러분도 상처를 받으면 그냥 당하는 분들은 아닌 것 같고요. 상대가 나에게 주는 만큼 받아내고 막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 같아요. 그러한 고군분투 속에서 시간이 흐를수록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이고요. 만약 회사거나 친구라면 관계가 아예 끊어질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대로 대우받을 수 있는 곳으로 옮겨갈 수 있는 운이 있어요. 만약 금전적으로 제대로 된 대우를 여러분이 기존에 받지 못했다면 그런 것들도 좀 해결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이 일다운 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그 일을 하면서 배움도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세요. 일에 있어서도 아주 큰 능률을 가지게 될 것 같고요. 주도권을 가지게 되실 것 같아요. 그렇게 주도권을 가지는 게 여러분의 본 모습이기도 하고요. 만약에 친구 관계라면 나의 가치를 좀 더 알아주고 배려받을 수 있는 무리군으로 옮겨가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의 흐름은 내가 통제받는 것이 아니고 내 자신을 제대로 세우고 또 내 존재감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만약에 이 상대방분이 가족이라면 이 조언 카드를 함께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이동을 하고 그 상대 가족과 거리를 좀 두는 게 맞는 것으로 보여요. 이 게자리 신월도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고 있고요. 또 4번 하우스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이슈와 집안, 가족과 관련된 이슈와 강한 연관이 있어요. 여러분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상대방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그런 과정을 겪을 것 같고요. 그래도 가족이다 라는 어떤 사랑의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시기가 나중에는 올 것 같아요. 여기 문구에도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말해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흐름과 이 카드를 봤을 때 여러분은 더 이상 가족에게 휘둘리기보다는 자신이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보여줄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해요. 5번 여러분들도 사랑과 행복이 충만한 시간이 오시기를 기도할게요. 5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